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놀라운 지능을 자랑하는 견종, 바로 아이큐 일 위 천재견으로 널리 알려진 보더 콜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와, 정말 똑똑한 강아지죠. 보더 콜리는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 국경 지역의 거친 환경 속에서 탄생한 아주 활발하고 에너지 넘치는 목양견이에요. 드넓은 초원에서 양떼를 몰고 이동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예술이죠. 양몰이 실력은 그 어떤 견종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답니다. 이 똑똑한 친구들은요, 놀라운 집중력을 자랑하며 주인과의 교감 능력 또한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훈련시키기가 정말 수월하다고 해요. 칭찬 한마디에도 꼬리를 흔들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답니다. 물론 넘치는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운동량은 필수겠죠. 매일 산책과 놀이 시간을 확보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더콜리는 단순히 양몰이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각종 스포츠독이나 프리스비, 어질리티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진정한 만능 스포츠 스타입니다. 똑똑하고 활동적인 견종을 찾고 계신다면 보더콜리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외모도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윤기가 흐르는 아름다운 털은 물론이고 총명함이 가득한 똘망똘망한 눈빛을 보고 있으면 아, 이 녀석은 정말 특별하구나 하는 느낌이 딱 온다니까요. 하지만 보더콜리를 키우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이 사랑스러운 친구들은 정말 똑똑하고 활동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만약 하루 종일 집에만 덩그러니 놔두게 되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따라서 산책도 자주 시켜주시고 다양한 놀이도 함께 즐기면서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해요. 훈련과 사회화 교육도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보더콜리는 주인과의 깊은 유대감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견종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훈련과 교감을 통해 끈끈하고 굳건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강화 훈련을 통해 칭찬과 보상을 아낌없이 해주시고 사랑과 관심으로 대해주시면 보더콜리는 여러분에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큐 일 위 천재견 보더콜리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보더콜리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여러분의 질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과 소중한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